우리 친구들 안녕, 언니 오빠들도 안녕, 동생들도 안녕. 오랜만이에요. 오늘은 윤의 현우 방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여섯 살 때만 제가 촬영했는데 오늘은 윤의 현우 방을 소개해드릴 거예요. 현우 장만 이렇게 윤혜의 방, 현우의 방을 해볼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 어우, 아우, 현우의 장, 아니, 따라란. 제가 우리 잘 준비를 하려고 이불을 벌써 펴놓은 거예요.
고양이.
자, 그럼 안으로 들어와 봐요. 어디?
고양이 인형이 있다.
와보.
고양이.
자,
뚜따 뚜따 보지.
여기는 제 옷들이 있고요. 제가 여섯 살 때는 엄청 비밀 공간을 갖고 싶어 했거든요.
응.
그래서 제 비밀 공간을 음, 공개될 건데 이거는 나중에 열어줄게요.
누나, 누나.
이거는 엄마가 사주신 현우의 수학 공부입니다.
신비.
자, 그리고 여길 열면 제 옷들이 있어요.
개개개개.
이건 엄마가 제 생일이라고 새, 어, 새로 사주신 원피스.
이건 뭐지?
이거? 이거는 <clears throat> 하리옷. 이렇게 옷들이 있는데 현우는 이거는 엄마가 새로 사준 옷이에요.
친구들, 어, 어, 신비, 신비. 어, 하, 아빠 이거 어, 하, 어, 선생님이 해주신 거야.
새로, 새로 사준 옷.
음, 그래?
<coughs> 우리 친구들, <coughs> 우리가 요즘에 어, 한복을 찾고 있거든요.
어?
근데 현우가 어떤 박스에서 이런 한복을 찾았어요. 와, 현우 대단하다. 자, 그리고 아우, 아우.
엄마 찾아 말리.
자, 여기.
어?
자, 문을 닫고.
엘리펀.
제가 이거 어렸을 때 그렸던 거예요.
사랑해.
이거는 엄마 아빠 옷. 엄마. 이게 다 엄마 옷.
손가락을 넣으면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제 비밀 공간을 공개합니다.
이거는 뭐야?
여기 열면 비밀, 내 누나 영어.
이건 뭐?
여기에 비밀 공간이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죠. 자, 따라오세요. 이거는 제 그림 그릴 종이고요.
고양이 안 꾸덕.
여기 미술, 미술, 미술이 하기 그리기라 써있거든요. 이건 현우가 전번날에 붙인 이건 놀잇감이랐어요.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자, 그리고 제 짜잔 스티커도 있어요. 스티커.
음.
어?
스티커.
물감이다, 물감.
스티커도 있고.
그레드.
아, 잠깐만 현우야.
아, 그레드.
아, 우리 친구들.
그레드, 오렌지, 핑크, 그린.
자, 너. 이렇게 이것도 있고, 이렇게 많이 뭐가 들어가.
레인보우.
미술 미술하게 있는 제가 여기 놀이.
아, 미안해. 캐나다 일대 이건데.
자, 이거 봐요. 이거는 우리 책들이고, 이건 안전 교육할 때 하나만 남겨놓은 거예요.
친구들 이것 봐요. 여기는 아빠 나 찍어줘.
이거는 얘랑 얘랑 얘가 안전하게 입고 있어요. 얘네들은
고양아 여기에 와.
퍼즐을 맞춰줘.
냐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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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옹.
자, 야. 그리고
친구들 저 고양이랑 안고 다녔어요.
이거는 미니 컴퓨터.
아이, 냐옹.
제가 스티커를 붙여놨어요. 이렇게 예쁘게.
여기는 우리 방 자는 데예요.
맞다. 이야. 우와. 이거는 전번 달에 선물인데, 이거는 카드 게임이 있잖아요.
그냥
동물들이 똑같은 선물을. 현이야, 우리 촬영할 건데 왜 이렇게 어지러냐?
알겠어. 친구들 이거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먼저 이렇게 하고
이거는 에어컨. 제가 칭찬 스티커도 모았는데 여기 칭찬 스티커가 있는데 칭찬 스티커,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기, 거짓말 하지 않기, 아침에 일찍 일어나기. 이거 제가 쓴 건데요. 저는 지금 여섯 개 모았어요. 여섯 개. 여섯 개. 이렇게 삼십삼까지 모아야 돼요. 이거는 A B C D U S 버전. 그리고 숫자도 있는데 이건 아빠가 사줬는지 엄마가 사줬는지 기억이 안 납니다. 이것도 이거는
이거 봐요, 친구들.
일부터 일부터 백까지 있는 거예요. 봐봐요. 일부터 백까지 있어요. 어, 한글이 어디 있더라? 여기 한글이 있네. 가나다라마바사 아자차 카타파하
이렇게 하는 거고
키아니아 디아리아 미아 비아시아 이아지아.
친구들
현우장만 볼까요? 현우
이것 봐요. 이렇게 만들었어요.
우리 동네.
우리 동네예요.
제 우리 친구들 피아니아 디아리아 미아비아시아 예지아 치아 키아 피아 피아 아티아 피아 히아 코노도로 먹어서 어저 초코포토
그런데 친구들, 이거까지 없는데요?
켜녀 띠어려 미어벼시어 여지어 치아 키아 티어 피어 히어
친구들 이것 봐요.
어저 초코포토 초!
여기는 약집, 여기는 아빠 여기는 어디야?
응?
여기 어디야?
상점 아니야?
뭐?
마트?
마, 아, 마트는 여기야.
어, 치과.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치과, 여기는 이마트, 여기는 빵집, 아 여기 여기, 여기 어, 미용실, 여기는 어, 아 키즈 카페.
우리 친구들.
맞아요.
우리 친구들.
우리 동네.
여기 엄청 신기해. 초코. 초코로 써있잖아요.
친구들 이것 봐요. 어, A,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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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D, A, B, C, D, E, F, F, G, F, G, X, H, G,
코노도로 먹어서 초코포토. 켜녀 띠어려 미어벼시어 여자 치카피티어 코노도로 먹어서 우주 초코포토. 켜녀 미어벼시어 여자 초코포토. 그노도로 먹어서 우주 초코 키니디리 미벼시. 이거는 아빠가 열심히 공부하라고 사주신 거예요.
G, O, G, V, O, H, I, A, B, C, D, E, F, G, F, Y, J, K, L, M, N,
제가 모르는 글씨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빠가 여기에서 다 알려줘요.
끝났어?
P, Q, R, S, T, U, V, W, X, Y, N, Z, O, I, N, Y, A, B, C, S, Y, J, L, M, N,
이거는 제 피아노인데요. 이렇게 도레미파솔 제가 여섯 살 때 배웠던 걸 여기 다 기억하고 넣어 써놨어요. 그리고 그거는 예쁜 꽃시계. 자, 우리 친구들 아쉽게는 다시 나가봐요. 현우야, 이제 아쉽게도 다시 가 나가야 돼.
이거 샀습니다. 저거 버리고 저거는 이랬는데 참돔에.
우리 손이 이게 떼졌습니다. 현우야, 우리 가야 돼. 촬영 끝났어.
끝났어, 이제?
응, 아니 잠깐만 하지 누르지 마.
응.
현우야 나오자. 아니, 누나 먼저 나갈게.
안 돼! 안 돼!
어, 그거 뭐 어디 연변에 있다는 여자는 무슨 돈 오십만 내놔라는지
잠깐만.
빨리 와.
거집에 애비 그랬다며.
아빠. 우리 친구들 아쉽겠지만 우리 방은 여기까지 공개해드려야 돼요.
그래가 그만뒀겠지.
그럼 다음에는 또 즐거운 시간으로 돌아올게요.
와, 김밥 이렇게 되지면 어떻게 돼?
우리 친구들 안녕!
음식물은 따로따로 버려야지.
누나, 우리.